1981년 쇠미산의 전기를 받아
굳건히 세워진 명문 중에 명문, 사랑, 자력, 정의, 정성, 명랑한 사람, 노력하는 사람, 은혜를 아는 사람, 사직중학교. 4차 산업혁명에 앞서 나가는 명품 시설. 오, 대체 어떤 시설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무한상상실 구비되어 있다고요? 미국에 사는 제임스 씨도 무한상상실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Those cases before you have the moment actually holds you in good stead, because you understand the structure and the rhythm of how that interview will take place.
어우, 한국 사직중학교 있는 무한상상실, 어우, 정말 literally 말이 안 되는 시설입니다. 안에 막 3D 프린터가 막 구비되어 있다 카지 이건 막 그냥 거의 뭐 이노베이션이에요.
And once you're in control of that, you can actually focus on the question in front of you, and you know what you're doing and you know where you
어우, 정말 사직중학교, 어우, 사랑해요. 어우, 김치 좋아해요. 이것만 있냐고요? 아니죠. 바로 유튜브 크리에이터실이 준비되어 있는 4차 산업혁명에 준비된 학교, 사직중학교. 유튜브 크리에이터실에 대해서는 3학년 유튜브 지망생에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사직중 3학년 유튜브를 꿈꾸는 고재영인데요. 이 유튜브 크리에이터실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 유튜브라는 직업이 사실 4차 산업혁명이랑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을 위해 가지고 우리 사직중학교에서 거금을 들여가지고 이 유튜브 동아리도 만들고 이런 시설을 만들어주고 이러는 것은 진짜 와, 사직중, 와, 부산에서 진짜 이거 으뜸이다. 이거를 와, 알아주는 데는 이유가 있구나 이거는 와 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왜 하필 저 졸업할 때쯤 되니까는 막 지 쌓고 이러니까 저도 좀 이거 이용해가지고 저도 장비값 좀 만들고 혼자서 이제 좀 학교에 도움을 받아가지고 좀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가네요. 또 고다이로 열심히 해서 성공해가지고 또 학교에 강연 한번 오겠습니다. 설마 이거 가지고 사직중학교가 대단하는 건 아니겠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친구야, 힘들지? 위클래스! 위클래스에서 위클래스 단원 친구들에게 상담을 받으면서 자신의 심적인 고통 등을 해소할 수 있는 위클래스!
아니, 그거 위클래스는 그 다른 학교에도 많이 있던데. 아이고, 위클래스 말고 또 있죠. 여기가 가정집이야, 학교야? 엄청난 시설이 구비되어 있는 가사실이 있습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안에 밥솥도 있고요, 싱크대도 있고요, 고무장갑도 있고요, 전자레인지도 구비되어 있고 마네킹까지 준비되어 있는 이거 뭐 거의 가정집 가사실. 마지막으로 겁나 맛있는 급식! 한 개 한 개 올려서 싸먹는 재미. 떡갈비 또띠아부터 바삭바삭 맛 좋은 오징어 튀김, 그리고 장안의 화제 떡의 쫀득쫀득함과 소세지의 짠맛이 어우러져 맛이 일품인 소떡소떡이 나오는 사직중학교. 2021학년도 어디 학교를 갈까 고민이시라고요? 고민하지 말고 지금 바로 사직중으로!